수사를 진행하기 전에 오늘 아침에 일어난 이 중요한 사건에 대해서 다시 한번 검토를 해보고 시작할 건데요. 우리 수사관님들 함께 범죄 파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범죄 현장 사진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사건은요, 오늘 아침 오전 7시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피해자 심지연 씨는요, 유세라의 아파트에서 발견이 되었습니다. 네, 살해된 채로 유세라에 의해서 발견이 되었는데요. 이 유세라 씨는요, 심지연 씨의 절친한 친구였고 또한 이 유세라 씨의 집에 자주 드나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등에서 총상이 발견되었습니다. 사진을 보시는 것과 같이 이 아파트 현관 쪽에서 등에 총상을 당한 채로 발견이 되었는데요. 주변에 있는 다양한 물건들도 한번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며, 여러분들은 모든 사건 하나하나, 모든 증거 하나하나를 검토하신 후에 용의자를 만나시면 신문하신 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께서는 소회의실로 분리된 후에 이제 용의자 3명과 그리고 증인 2명을 신문하시게 됩니다. 신문하실 때는요, 상상을 발휘하셔서 왜 범행을 저질렀을까? 누가 도대체 범인일까? 범행 과정이 어떻게 되길래 여러분들께서 이 범죄 파일을 통해 확인하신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신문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를 굉장히 많이 의심하시는 것 같은데 전 어젯밤 모리스라는 단골 바에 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제발 저 좀 그만 의심해 주세요.
직업은 꽃 배달원 외에는 다른 직업은 없으신 건가요?
저도 충분합니다. 충분히 먹고 살 수 있어요.
라비앙로즈에서 꽃 배달 의뢰가 많이 들어오나요?
이제 시즌마다 컨셉을 바꿀 때 주문이 들어옵니다.
현장에서는 꽃다발에 Flower for You라는 적힌 꽃다발 카드가 발견됐는데.
저는 어제 휴문알이었다고 말씀드렸고 부디 우리 수사관님께서는 현명하신 판단으로 억울한 사람이 생기지 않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수사관님들 수사를 하시느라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번 용의자 정말 쉽지 않았죠. 이 대학생 심지연 씨의 사망 사건 해결하기 위해서 애써주신 수사관님들 너무나 감사합니다. 네, 연기가 너무 실감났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세팅이 유튜버 같아요. <laughs> 네, 너무 신나요. 라고 답글도 남겨주셨는데요. 너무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모두 수사 끝까지 완료해주셔서 감사합니다.